수밖에 없는 상태로 만들어 놔야 됩니다.
예.
이 가지가 너무 이렇게까지 뻗어 나올 수는 없고, 이 가지의 요 정도 선, 요 정도 선에서 평생을 살아야 되는 가지로 만들어 놔요.
예. 그렇다면 위에 비해서는 차라리 안으로 더 들어가는 가지가 되겠네요.
그렇죠. 들어가는 가지가 되죠.
왜 그렇게 하죠?
그런데 전체적인 조화로 보면 뒤에서 보면은 면은 맞아 보일 거예요.
예.
이제 안까지 스타일이 되는데, 안까지 돼도 어쩔 수 없어요.
아,
이거를 키우, 너무 키워낸다고 생각을 하면 이 가지하고 지금 겹치게 될 거거든요.
예, 예.
겹치게 되면 어, 서로 간에 지장이 생기니까 제거를 해야 되는데, 제거를 하기에는 이 공간이, 예, 그죠?
너무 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없다고 보면.
예, 예. 이거 뻥, 뻥 뚫리잖아요.
이게 없다 그래도 어, 보기는 괜찮아요.
예, 예.
그런데 가, 나무의 좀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이 가지를 살리는 겁니다.
음, 좀 풍성하게 보이라고 이제 쏙지를 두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그렇죠.
그때는 어, 어떤 방법을 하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될 겁니다.
음,
그러면 이 가지가 이제 문제가 되겠죠? 이 가지를 정리를 하고, 여기까지는 너무
너무 가까우니까 잘라주고.
이렇게 돼요. 그러면 요 가지가 요, 여기까지의 가지가 됐을 때 커가면서 거의 수평선이 아닌 여기까지가 마무리가 되는 게 맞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 가지는 요 정도, 이게 컸다고 해도 요, 그러니까 마지막 가지 반 정도 좀 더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나오면 안 되는 가지로 다 사는 거예요, 평생을.
아, 요거는 무조건 요, 요 선에서 맞춰가지고 더 이상 나오지 못하게 관리를 해줘야 된다.
그렇죠. 나오, 이게 이만큼 나오면 이거는 요만큼밖에 안 나오는 상황.
예. 아하. 이게 이만큼 나왔을 때 여기 요만큼 빠져나오고, 지금 상태는 요래 정리해주고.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러니까 이거는 이 안에서만 사는 가지로 다 어, 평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아. 이 가지 안에서 쏙지로 공간을 채워준다.
네. 그렇죠.
예.
공간을 채우기 위한 보조 역할이죠. 이거는 요, 이, 보세요. 가지가 많이 붙었죠?
예.
여기는 여기를 제거를 해야 돼요.
음. 그걸 왜 제거해 주는 거죠?
왜냐하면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안으로 크는 가지잖아요.
예, 예.
가지는 결과적으로는 바깥으로 커나갈 수밖에 없어요.
예.
안으로다가 커나가는 가지는 어차피 나중에는 다 잘립니다.
음.
여기서 큰다고 해서, 예를 들어서 이게 있다고 해서 이렇게 커나가지 이 안쪽으로 키울 수는 없거든요.
음.
음.
되겠죠? 이게 애매한 상황인데 제거를 할게요. 여기 이 가지가 지금 자체 많이 길죠?
예.
여기서는 이렇게 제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라인보다 이게 많이 돌출이 됐어요.
예.
그러면 한 마디 더 잘라도 됩니다. 이렇게
음, 여기서 이 길이와 여기에서 이 길이를 봐가지고, 어, 너무 나갔으니까.
너무 나갔으니까 폭을 좀 줄여서 야, 그 전체적인 그 수형을 맞춰, 폭을 맞춰 가지고 키우는 거죠.
예.
이것도 그냥 제거를 하자고요. 하고요. 제거를 한번 좀 하고. 여기 이쪽까지를 보자고요. 이거는 제거를 해야 될 필요성을 느끼겠죠. 왜냐하면 이거는 우위 쪽으로다가 컸는데, 어, 요게 우위로다가 서로 부딪히는 가, 상황이 벌어질 테니까 제거를 하자고요.
음,
마찬가지로 이 가지는 이쪽으로 다 커가는 게 아니라 저쪽으로 커가고 있죠.
예.
그러면 또 목대하고도 가깝고
예.
제거를 하자고요. 근데 일반적으로 여기까지 자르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예.
이것까지는 제거를 하지 마세요. 요 간격이면 어, 예, 붙여도 됩니다.
두 개는 붙여도 된다.
여기도 보세요. 여기 한번 이쪽으로 잡아보세요. 가지가 두 개가 서로 왜 아래 위로 있죠.
아래 오르죠. 예.
이게 이제 애초에 이제 전지를 할 때 잘못 해나가고 그런데, 이러면은 이거를 살리든가 이걸 살리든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지금 그런데 이 밑에 단까지 계산을 해서 본다면 이거 제거하는 게 맞죠.
예.
이렇게 제거를 할게요. 여기서 또 봤을 때 요 가지 배열과 요 가지 배열과 이쪽을 계산을 해봐야 돼요.
예.
그랬을 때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밑에까지를 보세요. 그러면 이게 너무 좀 많이 나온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죠? 너무 큰가 크지 않은가 싶은 생각 들지 않겠어요?
예.
그러면 이제 여기에 맞춰서 폭을 줄여놔야 됩니다. 보세요. 이렇게 줄이고 이렇게 줄여도 됩니다. 이게 이제 우회 상지가 될 테니까 이렇게 줄여요. 폭을 줄여야겠죠? 이렇게 되면 요 밑에까지 하고 배열이 맞죠?
음, 밑에까지 다시 한번 설명, 이 멀리서 한번 봐줄게요. 자.
약간은 들어가 보이지만 밑에까지 하고는 배열이 맞죠?
아, 예,
전체적인 조화를 봐야 돼요. 밑에까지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제거를 해도 돼요.
예,
왜냐하면 너무 가까우니까 마디가 짧으니까. 안까지라고 해서 제거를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예,
여기까지는 제거를 해도 됩니다. 이거 한 마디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지금. 여기서부터 몇 마디가 더 퍼나갈 수 있으니까 제거를 해도 됩니다.
예,
여기까지만. 이게 만약 완성목이다, 완성목이다 했을 땐 좀 틀립니다.
예,
완성목이다 했을 때 여기에 가지가 있을 가능성은 많지는 않아요.
예,
손을 안 댔으면 아마 자연으로 도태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예,
도태가 안 됐다면은 아마 어, 여기 있어도 굉장히 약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잘려게 될 거예요, 아마. 그리고 저쪽으로 갈 필요는 없겠죠.
예.
마찬가지로 저기 가지하고 여기 가지 배열을 봤을 때 어때요?
이쪽까지와 이쪽까지의 전체적인 거리, 예,
얼추 비슷하지 않아요? 비슷하죠. 그러면 여기도 가운데 순을 제거를 해도 됩니다. 보세요. 이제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게 세 개가 있는데 가운데 순은 빼, 뺐는데 이게 지금 상향지가 돼 있단 말이에요.
예,
이게 커봤자 우위로밖에 안 큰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이거를 자르자니 두 가닥만 있어서 조금 너무 좀 가지 자체가 너무 배열이 없을 때 요 정도에서 마무리 해놔도 됩니다.
예, 아,
그러면 요걸로다가 폭이 나오는 거거든요.
예,
가지의 두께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됩니다. 완전히 제거하면 너무 밋밋했을 때. 그렇죠? 이게 만약에 어, 빠른 시간 내에 키를 더 보, 보고 싶다.
예,
키를 본다는 건 폭도 그만큼 커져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럴 때는 이 가운데 순을 지금 자르는 게 안 맞아요.
음,
왜냐하면 키가 크는 만큼 폭도 줄어야 되니까.
커져야 되니까, 예,
예. 이 안에 가지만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면 빨리 큽니다. 왜? 영양분이 크는 쪽으로 오니까 폭, 이제 폭 쪽으로 폭이 커가거나 키로다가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뭐 천천히 커도 상관이 없다라니까 지금 가운데 순을 제거를 한 겁니다. 제거를 하면서 하면은 이제 가지 배열은 복이 많이 생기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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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가겠죠? 그럼 가지는 더 보기, 나무는 전체적으로 더 보기가 좋다는 얘기가 나와요.
예.
네. 끝까지를 정리를 해볼게요. 지금 요 가지가 여기서 한 마디 가지예요.
예. 예.
한 마디 가지인데 이거를 지금 제거를 해서 요 공간 확보를 해서 공간, 공간 확보를 해서 단띠기를 만들 것이냐, 이거를 살려서 더 이제 좀 아기자기한, 아기자기한 부분으로 가겠느냐, 그거를 판단을 하셔야 돼요.
예. 예. 예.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음.
그런데 둘, 한번 일단은 어떤 게 보기가 좋은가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살리려면 여기까지는 제거를 해야 돼요.
예.
이렇게. 저건 너무 안까지로 갔지만 여기까지만 제거를 해볼게요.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걸 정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됐어요. 어때요? 이게 없다고 생각하는 거랑 있다고 생각하는 거랑, 이게 화면상으로는 아마 이게 참 표시가 좀 안 될지도 모르겠는데 어때요?
음, 좀 덜 허전하다는 분.
덜 이게 없으면 좀 허전할 것 같죠?
예, 예.
공간, 공간은 확보가 되는데, 이렇게 놔둬볼게요.
예.
공간은 확보가 되는데, 허, 이 단띠기가 되는 상황인데 좀 허전할 것 같죠?
예.
그러면 일단 이걸 붙이자고요. 붙였다가 나중에 이게, 예, 이 가지가 너무 상향지가 큰다.
정 보기 싫으면 정리해본다. 예.
지금 요 가지에 있는 상향지가. 그러면 이거를 유인 작업을 해서 이렇게 펼치든가, 아니면 이걸 제거를 해서 이 가지를 쓰든가, 둘 중에 선택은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예. 음.
지금 이렇게 보면 이게 약간 상향지지만 붙어 보이죠?
예.
요거는 유인 작업을 통해서 물론 철사를 감든 어떻게 하든 해서 이렇게 당겨 놓으면 됩니다.
나무가 커가는 걸 보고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예. 요거 약간 각만 서로 줬는데 보세요. 요 간격하고 틀리죠.
예, 틀리네.
그래서 유인 작업들을 하시, 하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건 지금 가지가 안에 있어 너무 작거든요.
예.
요건 키워내자고요. 끝에는 자르지 말자고요.
예.
그래야 더 폭이 많으니까. 이 가지에 비해서 폭이 작잖아요.
다른 가지에 비해서 맨 밑가지로는 작다, 이죠?
작죠. 그래서 붙여놓자고요. 이렇게 되겠죠. 이제 얼핏 보면은 어, 이런데 가운데 순을 제거한 데도 있고 제거를 안 한 데도 있고 해서 이게 조금 완성도가 좀 떨어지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어요.
전지 하다 말았는 거 아니냐?
어, 하다 마는 게 아니냐.
예.
그런데 나무를 위해서, 나무를 만들기 위한 전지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그냥 보기 좋게 한다면 다 잘라내고 맞춰내면 돼요. 중간치기로 했어도. 그러면 처음에는 보기는 좋은데 나무한테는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요게 완성이 됐지만 안 자르는 부분에서 조금 이상하다고 해도 그거는 나중을 생각해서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이 특수목 같은 경우 많이 이렇게 전지를 해요.
음.
특수목은 상황에 따라 바란스가 안 맞으면 일부러 더 키우는 가지는 안 자르고, 아, 너무 강한 건 좀, 음, 뭐 중간치기를 해서라도 세력을 죽이고 해가지고서 나무를 자꾸 만들어 갑니다.